안녕하세요. 정샘의 3분 과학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분자 모형에 대하여 아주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자는 크기가 매우 작아서 맨눈으로는 직접 관찰을 할 수가 없는데요. 눈에 보이지 않는 분자를 모형으로 나타내면 물질을 이루고 있는 원자의 종류와 수, 배열 및 분자의 모양 등을 쉽게 알 수 있어 매우 편리하답니다. 예를 들어 산소 분자의 모형으로 산소 원자 두 개가 결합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, 이산화탄소 분자의 모형으로 탄소 원자 한 개에 산소 원자 두 개가 양쪽으로 나란히 결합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또한 물 분자의 모형을 통해 산소 원자 한 개에 수소 원자 두 개가 한쪽 방향으로 일정한 각을 유지하면서 결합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, 암모니아 분자의 모형으로는 질소 원자 한 개에 수소 원자 세 개가 한쪽 방향으로 치우쳐져 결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. 이상으로 분자의 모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앞에서 배운 원소, 원자, 분자의 개념을 서로 비교하여 간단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은 정샘의 3분 과학이었습니다.